근데 또 그냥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니까 연주 한번 해볼까요? 제 사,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이제 다 가셨거든요. 제가 요즘에 자주 듣는 노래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 듣는 노래 중에 자이언티 노래 중에 좀 꽂힌 노래가 하나 있어서 엄청 듣고 있거든요. 가사가 너무 좋아서. 안녕하세요. 피아노, 피아노. 아, 다시 됐어. 거기 있을게. 너 거기에 있어. 네가 필요해. 너에게 내가 필요하듯이 내가 지금 가고 있어. 불 꺼진 방 안에서 혼자 누워있을 잠들기 전까지 이런 생각을 못 본다. 네가
바로 손 닦아서
여기 있어. 나를 차려줘서 고마워. 아침 식사도 해.
우리가
좀 있어.
머리가 해봐요.
나도 사랑해.
머리.
빈말이라도 고마워. 진심인 거 알지만 그럴 때가 있잖아. 난 여기 있을게. 너 거기에 있어. 네가 필요해. 너에게 내가 필요하듯이 내가 가고 있어. 불 꺼진 방에서 혼자 누워있어. 잠들기 전까지 이런 생각을 해. 너보다 이러면 되는 걸. 네가 여기에 불 꺼진 방안에서 혼자 누워있어. 잠들기 전까지 이런 생각을 해. 너보다
네,
어, 안녕하세요. 아, 혹시
어, 네.
아, 아, 알았어. 아, 너무 멀리서 오셨네요.
이벤트 있어가지고 여섯 시부터 아홉 시는 아예 예, 그래서 빨리 지금 빨리
네. 네. 아, 오셨네요? 지금 또 나가야 되겠네요? 오, 한국어 잘하시네요.
어, 잘해요, 잘해요.
오, 잘하시네요. 한국어 잘하시네요. 노래 있으세요? 그 한국말 진짜 잘하세요?
네, 옛날 노래인데
세상에
오? 어, 옛날 노래도 괜찮아요.
내가 일단 한번 얘기 네 하고
예, 아, 그래, 그러시는 하실래요? 이벤트가 있어서 나가야 되나 봐요. 그냥 한국말 하고 나가야 되겠네요. 아, 그래서 방금 나가셨구나.
어디, 어디?
노래, 노래도 하세요?
여기 있어요.
노, 노, 노래도 하세요?
노래 못하는데.
못할, 못할 안 하세요? 못할 안 하세요?
<laughs>
한국 노래도 있지 않아요? 이거?
네, 있어요.
뭐죠? 그 가수, 가수 난 바보니까 괜찮아.
네,
아, 뭐지? 어, 잠깐만요. 사랑의 바보. 혹시 이거 아세요?
사랑의 바보. 그러니까 일본 노래가 먼저인데 먼저인데 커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본 노래가 원곡인데 한국에서 불러가지고
그렇죠.
아,
사랑의 바보.
도너츠 아세요? 똑같 노래, 똑같은 노래.
같은 노래, 같은 노래.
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아, 멀리서 오셨는데 난 바보니까 괜찮아.
<laughs>
아, 아니,
그렇게 말하지 마.
이거 아세요?
제발 그녀를 욕하지 마줘. 그 누구보다 더 그게 좋은 여자니까 내가 하고 싶어 잘해준 건 고맙단 말 못 들어도 잠시나마 그녀 주면 난 행복해. 원하면 좋은 사람 나타날 때까지 난 잠시 그녀 지켜줄 뿐이야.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기에 그걸로도 감사해. 언제든 필요할 때 편히 날 쓰도록 날 닿는 곳에 있어줄 거야. 없는 날 훨씬 모자란데도 그 뒷모습까지도 사랑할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안 하셨죠?
네.
시, 식사 어떻게 하실래요? 식사 어차피 하셔야 되죠? 아, 아니, 아닌가?
네, 맞아요.
하시는 거 뭐 있으세요? 네.
여기까지 오셨는데 뭐
어, 오늘 오셨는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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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제가 사드려야지 여기까지 오셨는데.
아니, 맛있는 거
어, 드시고
네.
그러니까 뭐 드시고 싶은 거
아유, 저는
싶은 거 자주 오셔서 그런가?
어, 자주 오긴 해가지고 또 좋네요.
맞죠?
와, 한국은 조금 이제 시원해요.
습, 어, 어,
야, 밤에 한 십칠 도 이렇게. 오,
추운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유튜브 관심 있으세요?
네.
어, 그럼 좀 알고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뭐 어떤 유튜브 하시고 싶으세요?
그냥 모든 생각은 많은데 시도는 아예 못하고 있어.
네. 아, 진짜요? 어, 그러면 얘기 한번 해볼까요?
저
네, 알려드릴게요. 근데 한국어 엄청 잘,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음, 독학, 음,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독학으로요? 연애하시면서 배운 거예요?
하기
그쵸.
그쵸?
전부터.
연애하면서 말 많이 듣는다고.
그러니까 연애하기 전부터 관심이 있어가지고
아, 원래 한국어를. 아, 진짜요? 여자분이 한국어 하는 건 좀 많이 봤는데 일본 남성이 한국어 하는 건 진짜 진짜
오,
제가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참 먹는 거요?
한국 음식.
한국 음식을요? 매운 거 이런 거요?
매운 것도 먹고.
어, 그러면 한식 먹어봐도 되는데?
아, 그래도 네, 안
오,
어, 예, 한식, 한식.
먹은 지 오래돼서.
아, 진짜요?
맨날 집에서 먹죠.
아, 맞네. 집에서 먹는 한식이네.
아, 아, 시...
맨날 제가
<laughs> 밖에서 안 먹은 지 오래됐고.
아, 아니, 아니면 여기 뭐 한식당 있으면 갈까요? 괜찮아요.
그, 그래, 그래도 되고.
어, 한식당, 한식당 가시죠. 네. 엔슈 피아노. 아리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리마스. 감사. 감사합니다. 와. 아, 여섯 시 여기 이벤트가 있- 여기가 있는 게 아니고 옆에 있, 있다는 거예요, 이벤트가?
옆에 어딘가에서 이벤트가 있어.
아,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몰랐어요. 예, 몰랐어요. 와, 진짜 타이밍 다행이다.
어, 뒤에 조심하세요. 아, すいません. 아, 남자분이 일본인이신데 한국어를 엄청 잘하시는데요. 와. 그럼 한국어 얼마나 공부하신 거예요?
한 십 년?
아, 엄청 오래 하셨네요? 십 년이면?
이천십오 년 때 처음 한국에 가가지고 그때부터.
와. 오. 엄청 엄청 잘하셨네요. 와. 저희는 일단 한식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 한식당 가서 한식 먹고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멀리서 오셨는데 많이 못 쳐드려가지고 좀 미안하긴 하네요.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뵙는 걸로 하고, 예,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요 오크로지 알려주신 네, 나카상 너무 감사합니다. Special thanks to. 한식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콜드쉽의 콘텐츠 제작을 후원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